베트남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가 이 개월 만에 다시 일만 명대로 내려오면서 진정 국면을 보이고 있습니다. 지난 십팔 일 베트남 보건부, 베트남 통신사 등에 따르면 이날 코로나십구 신규 확진자는 전날보다 이천육백사십팔 명 감소한 일만 이천십이 명을 기록했습니다. 신규 확진자가 이만 명 아래로 발생한 것은 십육 일 일만 팔천사백칠십사 명, 십칠 일 일만 사천육백육십 명에 이어 삼 일째입니다. 베트남 신규 확진자는 지속적으로 감소해 약 이 개월 만에 일만 명대로 떨어졌습니다. 특히 지난 사월 십일일부터 십칠일 일주일 동안 일평균 베트남 신규 확진자는 이만 구천팔백칠십오 명으로 전주에 사월 사일부터 십일일 대비해서 사십팔 점 팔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일평균 감염자 수가 가장 많았던 지역인 하노이는 같은 기간에 이만 육천십구 명에서 일만 천삼백구십육 명으로 오십육 점 삼 퍼센트가 줄었고, 호치민시도 오천사백팔십삼 명에서 사천칠백사십 명으로 십삼 점 육 퍼센트 줄었습니다. 나머지 지역도 뚜렷한 감소세입니다. 오미크론 확산세 시기 통계를 보면 신규 확진자가 가장 정점이던 시기는 지난 삼월 십육일 십팔만 오백오십이 명이었습니다. 관계당국은 감염자 감소세의 주요 원인으로 백신 접종률을 꼽고 있습니다. 응우엔찌엉선 보건부 차관은 높은 백신 접종률과 코로나 완치자들의 항체 형성은 코로나 확산을 효과적으로 방어하는 기제라고 설명했습니다. 베트남은 십육 일 기준 전국적으로 이억 구백사십팔만 삼천사백칠십팔 회 분량의 코로나십구 백신을 투여했습니다. 십팔 세 이상 예방접종률은 일 차가 백 퍼센트, 이 차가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삼 차가 오십 점 이 퍼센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십이에서 십칠 세는 일 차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이 차는 구십오 점 일 퍼센트입니다. 또 베트남 정부는 만 오에서 십일 세 어린이를 대상으로 지난 십사 일부터 북부 꽝닌성부터 백신 접종을 시작했습니다. 하노이시와 호치민시도 어린이 백신 접종에 들어갔습니다. 베트남 정부는 어린이 백신 접종을 다른 지역으로도 확대할 방침입니다. 신규 감염자가 눈에 띄게 감소하는 추세에 따라 정부는 마스크 착용 의무화 제외하고 방역 조치를 대부분 완화했습니다. 지난달 십오 일부터 베트남 정부는 관광을 위한 해외 입국을 전면 허용했고 코로나십구 음성 또는 코로나십구 완치 증명서만 있다면 격리도 면제됩니다. 지난 십오 일 발표된 베트남 보건부의 조정 방역 지침에 따르면 밀접 접촉자에 대한 자가격리도 해제했습니다. 이전 지침에 따르면 이 차 접종을 했거나 삼 개월 동안 완치된 밀접 접촉자에 대해서도 오 일간 격리 조치를 취했었습니다.
다만 현재까지 코로나십구 확진자에 대한 격리 수칙에는 변화가 없으며 확진자는 아직 칠 일 동안 자가격리해야 합니다. 한편 십구 일 기준 베트남의 코로나십구 총 누적 확진자는 천사십팔만 삼천백사십일 명, 사망자는 사만 이천구백칠십오 명입니다.